안녕하세요. 별이야, 굿바이 인사해봐. <laughs> 털이 금세 좀 복실복실해졌죠? 저희는 오늘 스코틀랜드로 갑니다. 오, 이거는 생각 못했던 수확인데요? 바로 옆에 이런 게 있었어. 여기는 뉴 애비라는 작은 시골 마을인데 솔직히 말하면 여기는 그냥 밥 먹으려고 잠깐 들른 거라서, 들른 거라서 어, 일단은 밥부터 먹고 이걸 한번 볼게요. 음, 완전 local들만 올 것 같은 그런 식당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별이 뭐해? 가자.
Uh, yeah, the dog tables are in there. Uh, I'll just show you uh, through here. Uh, this is here.
어, thank you.
This is a table for one, yeah?
Yes, 완전 시골 마을 메뉴네요. 근데 이런 데가 은근히 맛있는 데가 많단 말이죠. 아니야, 그래도 이건 언니 거야.
I've got a couple of bags yesterday from Tesco, but they're never very good.
네, 빵맛 괜찮네요.
My cat Sparkle used to do that, giving her treats, and as soon as I
Mm, never cold, is it?
빵이 맛있어서 내친 김에 스콘도 먹어보기로 했어요. 어, 여기가 여기 지금 공, 보수공사? 그런 거여서 뭐 아주 다 열어놓진 않았나 봐요. 별이 사람 없으니까 좀만 풀어줄까? 음. 누가 봐도 나 보수 중 하고 써여 있는 데인데 음, 가까이는 못 가고 이렇게 밖에서 보는 거 정도는 되나 봐요.
저렇게 신날까? 응? 신나? 또 신나? 응? 예. 아, 철장이 쳐져 있어서 조금 더 좋은 샷이 안 나오는 게 아니... 여기 메인 본당이 안 보이네요, 거의 잘. 얘도 상당히 꽤나 높습니다. 고디개들은 화면에 담기, 담기가 힘들어. 음, 이 안에 더 자세히 들어가 볼 수 있을 때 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뭐 이거는 의외의 수확이니까요. 음, 여기를 들어가도 되나 어쩌나 모르겠네요. 잠가놨으면 별이 좀 놀게 할까요? <laughs> 근데 잔, 잔, 잔디 자란 거에 비해 별이가 너무 조그맣다. 오, 여기가 명당이었네요. 아까 밥 먹으면서 얘는 잠깐 찾아봤거든요. 뭐 어떤 데인가 해서 그 발리올 가문의 그 미망인이 지은 그런 거래요. 자기 남편이 죽고 그거를 기리기 위해서 뭐 수도원을 세웠다 뭐 그런 거래요. 그리고 요거는 그 유명한 시토 수도. 역시 시토 애들이 돈이 많아. <laughs> 잔디가 별이 몸통까지 다 자라 있어요. 그래도 좋댄다. 어떤가요? 실컷 놀고 온 티가 나나요? 지금 발도 다 젖어가지고 <laughs> 요 시트를 집에 가서 빨아야겠어요. <laughs> 그냥 이번 여행에는 이렇게 써. 그러면 이제 다음 목적지, 아니 원래 가려고 했던 음, 성으로 갑니다. 우리가 가는 곳은 케이블록 카슬이라는 곳이에요. 자, 별이 설명해봐. 거기가 어떤 곳이야? 와우.
Yeah, just me.
Just an adult, yeah. You're not a member of Historic Scotland, English Heritage, anything like that?
English Heritage?
Yep, have you got your card on you? Yep, brilliant.
여기 강아지도 다 됩니다. 어, 할인 받아가지고 삼 파운드 얼마에 되게 싸게 티켓 샀네요. 아, 근데 여기는 성이 되게 이쁘네요. 스코틀랜드라기보다는 저 남부 쪽 성들하고 좀 더 가까워 보이는데, 아, 너무 좋다. 딱 들어, 여기 차 타고 들어오면서 보자마자 와 소리가 절로 나왔었어요. 해리는 잔디가 더 좋다. 그지? 이름이 케이벌록인 줄 알았더니 이거로 읽자면은 케어레이브록인가? 근데 스코틀랜드 발음은 어차피 다르잖아. 근데 얘는 그렇게 안 생겼어도 이래도 되게 큰 전투가 여러모로 어, 펼쳐졌던 그런 성이고요. 와, 헤라! 헤라! 아, 추워요. 겨울 파카 껴입고 오길 잘했다. 위. 어, 약간 당황스러운 게 이렇게 바로 들어와서 보통은 이런 식으로 courtyard가 있고 빌딩이 더 있잖아요. 근데 그 빌딩의 대부분은 보시다시피 음, 와, 진짜 요새처럼 만들어진 성이긴 했네요. 음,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삼각형으로 이루어진 성이네요. 저 main door가 이렇게 있고 요 둥근 탑이랑 이렇게 들어서 요쪽 끝에도 타워가 하나 있었겠죠? 하여간 걔네를 중심으로 이렇게 삼각형을 이루고 있는 모양이었는데 지금 저희가 이렇게 서 있는 이 공간은 Great Hall 정도로 사용이 됐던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쪽으로 한번 탐험을 해볼까요? 물론 지금 요 계단은 나중에 지은 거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실제로 쓰던 계단은 이렇게 많이 파여 있잖아, 이렇게. 뭐 생각보다 속이 잘 보존이 됐네. 아이고 힘들어. 이제 여기가 벽난로고, 아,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벽난로가 위에가 두 개가 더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게 이렇게 천장이 뚫려 있던 게 아니라 최소 이 위로 층이 두 개는 더 있었던 거예요. 오, 미로 찾기 하는 것 같아. 성 구조 되게 복잡하네요, 여기. 어디서 쥐 소리가 나는데? 쥐 그 찍찍대는 소리가 나는데? 근데 부엉이 소리도 같이 나요. 아, 로드스 홀. 여기가 생각보다 작은데? 뭐 대략 간단하게 이렇게 밥도 먹고 사람들도 돌보고 하는 그런 데였나 본데 생각보다 많이 작은데 여기가 아니라 다른 데랑 이어져 있나? 와, 여기는 속에 다 무너져서 넘어가면 죽어요. 본 곳에 지하로 내려왔는데 간이박물관? 네. 와, 어느 곳의 지하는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네요. 음, 아, 바깥의 풍경이 꼭 액자 같네.
아까 저희가 안에 들어갔던 건물이 바깥에서 보면은 이런 식이에요. 꼭 이쪽 면에서 보면 되게 맨션 같은 모습이네요. 아, 이게, 이게 위에가 좀 특이하다 싶었더니 저기에 그 요 지방과 이 지방과 관련된 귀족들의 문장이 다 들어가 있는 거네요. 어허. 어, 안타깝게도 요쪽 면은 잘 못 봐요. 지금 공사 중이라서 보수 공사. 머독 타워. 와, 여기 되게 좁다. 와, 여기 뭐 하는 데였어? 잠깐만, 여기 뭐 하는 데였는지 좀 찾아봐야겠는데요. 아, 물론 이게 여러 층으로 있긴 했겠지만은 입구가 지금 보시면은 별이가, 별이가 이렇게 들어가요. 뭐 먹었어? 와, 건장한 남자는 들어갔다 나오기가 좀 힘들겠는데? 아, 감옥이었다네요? 아이고, 모독 타워라는 게 모독이란 사람이 지은 게 아니라 모독이란 사람이 갇혀 있었던 거네요. 좀 좁긴 할 텐데 귀족, 귀족 나으리께서 살기에는. 별아, 뭐 있는데? 뭐 있는데 냄새를 그렇게 맡아? 어? 뭐 내려올 순 있어, 별이? 어? 내려? 내려? 옳지. 그러니까 여기는 성인 동시에 어, 이 여기서 살던 그 귀족들의 집이었죠. 집 역할을 한 건데 여기가 십삼 세기에 지어지고 거의 십칠 세기까지 맥스웰이라는 가문의 소유였대요. 어, 근데 이 성이 보기에는 이래도 뭐 무너질 만큼 무너지기도 했다마는 근데 제일 큰 두 번의 전투가 있었던 게 여기가 위치가 딱 그 스코틀랜드 잉글랜드 border잖아요. 그래서 에드워드 일 세가 여기를 놓칠 리가 없었죠. 그래서 에드워드 일 세가 여기를 그냥 싹 둘러싸고 어, 항복해라 했더니 여기 성주가 네 하고 이름 갖다, 갖다 바쳤대요. 근데 또 그 성주는 그 나중에 배녹번 전투에서 월라스 데 브루스였나? 어, 하여간 걔를 따라가지고 그 스코틀랜드 쪽에서 또 참전을 하게 돼요. 뭐 근데 또 어떻게 잘 붙었는지 잉글랜드 쪽에서 붙어가지고 또 이렇게 잘 있다가 이제 십육 세기, 십칠 세기 이렇게 무너진 성은 거의 하나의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찰스 일 세한테 잘못 붙었어. 그래가지고 크롬웰이 이거를 또 다, 다 부수라고 해서 그때 이후로 약간 되게 ruin처럼 남아있다가 이제 최근에 복원사업도 이루어지고 뭐 그런 castle이긴 한데, 음, 뭐 엄청나게 드라마틱한 일이라기보다는 여기에서 이제 싸워가지고 이렇게 맞서고 했던 그게 이제 main theme인 <laughs> 뭐 그런 성이죠. 예.
근데 여기는 안에보다 바깥 모양이 너무 특이해서 한번 쫙 돌아볼게요. 어, 그러니까 되게 특이한 게 진짜 이 삼각형 모양? 이거는 처음 봐요. 보통은 저런 식으로 문이 있으면은 그 양쪽으로 이렇게 쭉 그렇게 돌아가지고 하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해자에 물 차 있는 거 저 처음 봐요. <laughs> 삼각형 뒤쪽에 꼭지점이 되었던 그 다른 타워. 여기는 어, 무너져가지고 아까 들어가 볼 수가 없었는데 바깥에서 보니까 이런 모양이네요. 그 Great Hall이 있던 공간을 이제 뒤쪽에서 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아, 진짜 오늘 무슨 공사판만 다니는 그런 게 있나 봐요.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 이렇게 왼쪽에 타워 있는 것처럼 여기 요 무너진 부분에도 똑같이 타워가 이렇게 서 있어서 완벽한 삼각형이 되는 거죠. 음. 생각이긴 한데 아까 저희가 차 타고 온 저 게이트 있잖아요. 실제로는 저기가 이제 main gate고 요 앞에 courtyard 비슷하게 있고 이게 그냥 맨션의 역할을 한 게 아닐까. 이따가 응? 베라, 또 캠핑장 가. 응?